사소한 거 하나부터 너무나도 모르는 동물 생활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는 동물탐구생활. 오늘 동물탐구생활에서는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바짝 긴장하고 있는 멧돼지과에 속한 잡식성 포유동물 돼지를 탐구해보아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돼지는 야생 멧돼지를 길들인 가축으로 동남아시아에서는 약 사천팔백 년 전, 유럽에서는 약 삼천육백 년 전부터 길렀다고 해요. 돼지는 고기와 기름을 얻기 위해 기르는데 가죽이 두껍고 지방층이 발달하여 살이 찌고 목다리 꼬리가 짧은 게 특징이에요. 몸 길이는 보통 일에서 일 점 오 미터이고 몸무게는 백에서 삼백오십 킬로그램쯤이에요. 식성이 좋아 튼튼하고 잘 자라며 새끼도 많이 낳아요. 현재 전 세계에서 기르는 돼지의 품종은 천여 종에 달하는데 몸의 크기와 산지, 몸 색깔 등으로 분류한대요. 바크셔종, 요크셔종, 햄프셔종 등이 있어요. 원산지가 영국인 바크셔종은 털 색깔이 검고 네다리 끝과 이마, 꼬리 등에 흰 점이 있어요. 새끼를 잘 낳고 거친 환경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한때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길렀으나 요즘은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요크셔종은 생김새가 바크셔종과 비슷하나 털이 희고 비계가 적고 새끼를 많이 낳지만 기르기가 바크셔종보다 힘들대요. 원산지가 미국인 햄프셔종은 털이 검고 어깨와 가슴 둘레에 흰 띠가 있어요. 비계가 적고 고기가 많으며 새끼를 잘 기른대요. 그 밖에도 두롭저지종과 랜드레이스종이 있어요. 돼지는 일 년에 두 번 새끼를 낳는데요. 시돼지는 구에서 십 개월이 지난 혈통 좋은 건강한 돼지여야 한대요. 임신 기간은 백십사 일가량이고 한 배에 일곱에서 열세 마리를 낳는데요. 새끼 돼지는 태어난 지 사십오 일에서 육십 일이 지나 몸무게가 십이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면 젖을 뗀대요. 돼지가 잘 먹는 먹이로는 쌀겨, 보리겨, 밀기울, 비지, 풀 등이 있어요. 돼지가 잘 걸리는 질병에는 돼지 콜레라, 돼지 단독, 전염성 폐렴, 파라티푸스의 전염병과 설사, 감기 따위가 있는데 아프리카 야생 돼지에서 유래한 바이러스성 돼지 질병 아프리카 돼지 열병은 고열, 외상, 백혈구 감소증 등을 수반하고 호흡과 맥박이 빨라지며 열이 난 후 사에서 칠 일 내에 사망하는 것이 특징이래요. 돼지 콜레라는 예방접종으로 효과적으로 예방되지만 아프리카 돼지 열병은 아직 효과적인 면역 방법이 없고 병에 대한 치료법도 없다고 하니 큰일이에요. 돼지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돼지 우리를 항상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식욕과 대소변 상태를 잘 살펴보아야 한대요.
돼지고기는 보통 굽거나 볶거나 찌어서 먹어요. 또 햄, 소시지, 베이컨 등으로 가공하여 먹기도 해요. 돼지고기는 잡은 지 삼에서 사 일 정도 지난 것이 가장 부드럽고 맛이 있대요. 이때의 색깔은 연한 분홍색을 띠는데 단백질과 지방질이 많아 영양식품으로 널리 이용되고 있어요. 돼지고기에는 조충 같은 기생충에 감염되어 있을 염려가 있으므로 충분히 익혀 먹어야 한대요. 기름은 비누나 화장품을 만들 때 쓰고 뼈는 아교를 만들어요. 가죽으로는 가방이나 구두를 만들고 털은 붓과 소를 만든다고 하니 열병으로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음 동물 탐구 생활에서는 아담과 이브에게 선악과를 먹게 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만든 십이지 동물 중 여섯 번째 동물, 뱀을 탐구할 거예요. 구독, 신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